안녕하세요, 개리입니다. 어, 오늘은 해질녘에 초승달이 뜨는 날이거든요. 초승달과 함께 비행기를 찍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보통 달하고 함께 비행기 사진을 찍을 때 제가 수학적 계산, 탄젠트와 사인, 코사인을 계산해서 사진을 찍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유독 계산이 되게 치밀하게 짜기 어려운 촬영 방법이 바로 이 초승달 촬영이에요. 어, 보통 달이라는 게 보름에서 금음까지는 약 삼십 분씩 늦게 뜨고, 금음에서 보름까지는 약 삼십 분씩 일찍 뜨고 막 그렇거든요. 금음에서 보름을 향하기 때문에 달이 삼십 분씩 일찍 뜨고 있는 상황인데, 어, 어, 나 지금 말 잘하고 있는 거 맞아? 보름에서 금음까지는 달이 늦게 뜨고, 금음에서 보름까지는 달이 일찍 뜨고, 달이 일찍 뜨니까 지금 달이 일찍 뜨는 상황인 거죠. 그렇죠. 어, 나 지금 나 이상한 실수할 뻔했네. 아무튼 그래서 이 초승달의 이 방향이 어, 다양한 곳에서 방향을 잴 수가 있는데, 어, 그 포인트 중에 이 장소, 공항, 지난번에도 하면 설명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바로 이 장소입니다. 이 장소. 김포에서 아마 유일한 곳이 아닐까 싶어요. 이 장소에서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태양 보이시죠? 태양. 눈, 코, 입. 뭐야 이거? 갑자기 태양 하니까 노래가 뭐 절로 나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지금 태양이 너무 밝아서 달이 보이지 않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행기가 이륙하는 장면을 멋있게 담으려고 카메라도 세팅을 해두고 촬영을 준비하고 있어요. 자, 한번 찍어볼까요? 어, 편집팀에서 영상 많이 찍으라고 그랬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찍겠습니다. 영상 많이 찍, 잔소리. 그것이 끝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모르는 사람 아마 없을 텐데 파일럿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엠비씨 드라마인데, 아, 존재미였거든요. 아, 아, 파일럿의 노래를 부른 사람이 정현준이라는 사람인데, 정현준이라는 사람이 업타운의 리더였어요. 정현준 씨의 사촌 동생이 제 군대 후임이었습니다. 연종아, 뭐하냐? 너 이삿짐센터 아버님이 잘 되시나 궁금하다. 어, 연락되면, 아니다, 이런 말 하면 좀 그렇다. 내가 너무 많이 갈궜지. 미안하다. 이제 와서 사과하는 생뚱맞는 추억놀이였습니다. 아무튼 어, 지금 해가 너무 예쁘게 뜨고 있어요. 아, 너무 이쁘다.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뜨니? 아, 예, 이쁘게 지니? 근데 달을 찾아야 되는데 달이 안 보이네요. 자, 우선 한번 계속 찍어볼게요. 오, 삼삼공. 어, 들어오네요. 와, 삼삼공 하나 들어오네요. 아시아나 삼삼공. 안녕! 저거 한번 찍어볼게요. 착륙하는 장면 한번 찍어볼게요. 카메라 자, 내팽겨주고, 내팽겨, 내, 내팽겨쳐두고 찍어보자. 오!
브라보! Brava! Bravi! 오! 잘 나왔어요. 아, 제가 이거 찍는 거 대부분 제가 슬로우 모션을 되게 좋아해서 슬로우 모션으로 찍는데 이 편집하시는 이 편집팀에서 이거를 정, 정상 속도로 돌리시더라고요. 이 슬로우 모션으로 착륙하는 비행기의 모습을 한번 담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이거 아, 사진 좀 찍어야 되거든. 너, 너무 놀면 안 돼. 놀면 안 돼. 놀면 안 돼. 놀면 안 돼. 됐어. Good. 구름에 가려서 달이 안 보여요, 아직. 달, 달을 찾아야 돼요. 어, 이거 타임랩스로 가도 되겠는데요? 이제 타임랩스 걸어두고 지금은 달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달. Moon. 어, 지금 너무 아름답네요. 굉장히 아름답고 비행기 착륙도 아름답고. 어! 안녕! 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다 펜스가 있어서 펜스를 찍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다고 해서 뭐 찍고는 있는데 우리나라만 찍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더라고요. 뭐냐면 이탈리아 말펜사 공항에서 비행기 사진을 찍다가 이탈리아 경찰한테 한번 끌려간 적이 있어요. 저쯤에 있는 공항에서 여기까지 걸어온 다음에 비행기 사진을 찍고 있는데 경찰이 온 거예요. 어, 이탈리아 경찰이 뭐 하는 거냐고.
근데 왜 그때 제가 왜 의심을 받았냐면, 그때 제가 얼굴이 탈까봐 두건을 이렇게 얼굴에 쓰고 있었거든요. 테러리스트인 줄 알고 차에 태워가지고 저기 공항에 데리고 간 거예요. 공항 그 경찰서에. 저 너무 고마웠잖아요. 왜냐면 너무 더운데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너무 지쳤는데 사진 정말 별론데 경찰이 와갖고 나를 거기까지 데려다주고 막 검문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경찰차에 낼름 탔죠. 난 나쁜 사람이 아니니까. 아, 그때 참 지금 생각하면 그 이탈리아 경찰분한테 참 감사드립니다. 아, 그거 참 좋은 에피소드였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공항에 전 세계 다양한 공항에서 사진을 찍는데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공항은 모로코의 에라치디아 공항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 아틀라스 산맥이 펼쳐져 있고 공항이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에라치디아 공항도 기억에 너무 많이 남네요. 코로나 시대에 갈 수가 없어서 참 많이 안타깝긴 해요. 하지만 언젠가 꼭 갈 날이 있겠죠? 어제 저 얀센 맞았거든요. 얀센. 어, 되게 어, 몸이 좀 쑤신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지금은 다시 어느 정도 정상 컨디션이 나와서 여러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어, 미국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곧 비행기가 뜰 수 있으면 미국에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도 유튜브 하면 참 좋겠죠? 꼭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카메라는 타임랩스를 걸어놓고 있고 저는 지금 놀고 있습니다. 자, 찍고 있는 거 한번 지켜봐요. 지켜봐, 지켜봐, 지켜봐. 멀뚱멀뚱 있으면 좋은 타이밍을 놓쳐.
오늘의 교훈, 깝치지 말자.